아, 이천십팔 년도 팔월 이십팔 일 저는 현재 오클라호마를 들어왔어요. 오클라호마. 비가 엄청나게 와요. 비가. 비도 오고 우박도 쏟아지고. 이 오클라호마란 데는 그 무서운 그 토네이도가 자주 출몰하는 데인데요. 오늘 같은 이런 날이 토네이도가 가장 딱 불기 좋아요. 지금 어쩌면 제가 토네이도 안을 지나가고 있을지 몰라요. 어, 앞이 안 보이네, 이제. 토네이도를 지나가고 있을지 몰라요, 어쩌면. 어, 아예 앞이 아예 안 보인다. 오, 굉장합니다. 굉장해. 어우. <coughs> 와. 얼른 빠져나가야 되겠어요, 여기를. 근데 빨리 달리지는 못할 것 같아요, 지금. 앞이 잘 안 보여요. 이 오클라호마가 이 토네이도로가, 토네이도가 많이 불어요. 그래서 차들이 그 가벼운 거 실은 차들은 잘 넘어가요. 그 토네이도 바람에. 저도 오늘 그렇게 무거운 거 싣지 않았고요. 굉장히 가벼운 거 실었어요. 어이, 번개 많이 치네, 오늘. 예? 흥미진진합니다. 흥미진진해. 그 잔디 깎는 기계를 실었는데 무게는 약 한 십 톤 정도 되는데요. 이것도 무거운 게 아니에요. 와, 아주 번개 많이 친다.
십 톤 정도면은 토네이도가 충분히 차를 쓰러뜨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. 굉장히 위험해요. 아마 좀 전에 그 조그만 토네이도 구간을 통과한 것 같아요. 그 아마 그런 느낌이에요. 토네이도 통과하게 되면. 한 오 년 전에 제가 밤에 이 시간에서 토네이도를 통과해 본 적이 있는데, 그땐 정말로 트레일러가 들렸어요. 들렸어, 트레일러가. 느낌에 이게 뭐가 붕 뜨는 느낌을 받았어요, 트레일러가. 근데 다행히 금방 빠져나왔는데, 오늘은 뜨는다는 느낌보다는 아까 그 많이 내리던 부분에 토네이도를 지나온 것 같아요. 지금도 계속 천둥번개가 치고 비도 많이 오는데 이제 거의 다 빠져나온 것 같아요. 저쪽에 불빛이 많이 보이는 거 보면은 빠져나오는 것 같아요. 아이고. 아, 어제 엘파스, 엘파소에서 하차를 하고 짐을 못 실었어요. 일이 없어가지고. 그래서 오늘 아침에 엘파소에서 실어서 집으로 갑니다. 집으로 가는 중에 이렇게 노스 아메리카에서는 아, 아유, 번개 치는 거 봐. 멋있다. 대자연과의 맞짱이에요. 한마디로 맞짱. 어쩔 땐 이렇게 비가 많이 오고 덥고 눈 많이 오고 막 빠져나왔어요. 이제 그런 걸 맞짱 떠가지고 이길 줄 알아야 돼요. 빠져나왔어요. 저 조그만 토네이도 같아요. 토네이도. 아이고, 계속 그 번개는 치고 있어요 지금. 앞으로 제가 한 두 시간 정도 더 가야 되거든요. 그래야지 오늘 내가 뭐 목표했던 그 마일수를 돌파를 해야 돼요. 그래도 어느 정도는. 지금 현재 시간은 동부시간 열한 시 삼십 분 정도 됐고요. 약 두 시간 정도 더 가서 자고 내일 아침에 또 일어나서 집으로 갑니다. 집으로. 아유, 어서 나왔습니다. 축하해 주십시오. 지금 현재 오클라호마입니다. 오클라호마. 아마 앞으로는 날이 맑을 것 같아요. 하늘이 저 앞에는 맑아 보여요. 근데 바람은 아직도 어, 심상치 않아요. 그리고 번개는 계속 치고 있고, <coughs> 그리고 몸은 안 좋습니다. 감기가 들어가지고 기침을 많이 하고 약간의 열도 있는 듯해요. 그래도, 그래도 남자답게 꿋꿋이, 꿋꿋이 헤쳐나갑니다.
솔직히 저런 큰 토네이도 같은 거 지나올 때는 약간 떨려요. 좀 떨려요, 떨려. 어, 심장 박동도 빨라지고 좀 그래요. 겁나요, 겁나 사실은. 그런데도 <coughs> 풋풋하게 빠져나옵니다. <coughs> 어휴, 기침하는 거. 자, 여기서 저기 아 가수 이름 생각이 안 나네. 남자답게. 아, 옛날 노래인데 이거. <coughs> 아, 들어보죠.
늦잠 자지 않기 남자답게 그렇게 말썽 피지 않기 허풍 떨지 않기 남자답게 그렇게.
그게 한번 웃어봐 멀리 앞을 바라봐 나 혼자면 어때 하고 생각해 남자답게 그렇게. 술 마시지 않기 방황하지 않기 다짐했던 마지막 앞에 가는 연인 너무 다정해서 내 마음이 흔들려. 나에게도 한때 사랑했던 연인 추억들도 많지만 내 곁에서 이미 떠나간 지 오래야. 지금 이 시간 내가 슬퍼한다고 해도 누구 하나 위로해줄 사람 없잖아. 앞만 보고 걸어가 멀리 앞을 바라봐. 내 모습이 성공으로 빛날 때 사랑해도 늦지는 않아. 그게 한번 웃어봐 멀리 앞을 바라봐. 나 혼자면 어때 하고 생각해 남자답게 그렇게.
지금 이 시간 내가 슬퍼한다고 해도 누구 하나 위로해줄 사람 없잖아. 앞만 보고 걸어가 멀리 앞을 바라봐. 내 모습이 성공으로 빛날 때 사랑해도 늦지는 않아. 크게 한번 웃어봐. 멀리 앞을 바라봐. 나 혼자면 어때 하고 생각해. 남자답게 그렇게. 크게 한번 웃어봐. 멀리 앞을 바라봐. 나 혼자면 어때 하고 생각해. 남자답게 그렇게.
아, 남자답게 그렇게였네. 남자답게 그렇게. 가수 이름은 모르겠어요. 그, 저, 이름은 모르겠고 까먹었어요. 자, 아까 제가 싣고 하는 무게가 십 톤이라고 했는데 십 톤이 아니고 만 오천 파운드예요. 그러니까 한 육 톤이 좀 넘어요. 육 톤 정도 생각하면 돼요. 육 톤. 엄청 가벼운 거예요. 이런 게 바람 센 거 맞고, 특히 오클라호마 구간이 바람이 겨울에 세게 불면은 차가 뒤집힐 정도로 바람이 세게 불어요. 지금도 바람이 굉장히 세게 불어요. 근데 뭐 여름이니까 괜찮은데 약간 여기가 좀 뭐 블랙 아이스라든지 그런 게 돼버리면은 차들 많이 넘어가요. 여기서 이 구간에서 차들이 많이 빠지고 넘어가고 그 토네이도 만나 자빠지고 하는 데가 이 구간이 굉장히 유명해요. 지금도 계속 번개가 치고 있는데 뭐 저 앞으로는 좀 괜찮을 것도 같아요. 느낌에 괜찮을 것 같아요. 느낌에. 예. 아까 그 구간이 조금 그런 거고 이제 괜찮을 것 같아요. 어째 시간 나면은 낮에 그 토네이도 지나가는 걸 한번 찍어보고 싶은데, 이게 아이고 큰 거 떨어졌네.
이 스마트폰이 나오기 전에 저는 토네이도를 한번 큰 걸 봤어요. 토네이도 warning이 뜨면은 차를 빨리 주차시켜야 돼요. 가장 안전한 데는 다리 밑이나 이런 데가 굉장히 안전하겠죠. 근데 다행히 그땐 warning인데도 좀 멀리 있었어요. 그래서 뭐 무사히 지나갔는데, 어, 하여튼 토네이도 warning이 뜨면은 얼른 안전한 데로 차를 세워야 돼요. 차 그냥 넘어가요, 차는. 근데 토네이도가 언제 생길지는 모르겠어요, 나도. 지금 바람이 굉장히 불규칙해요. 막 좌측, 우측, 뭐 앞에서 뒤에서 막 치고 하는데 괜찮을 것 같아요. 저 앞에는 이제 많이 잦아들었어요. 지금 천둥번개는 많이 치는데 온도가 아까는 삼십 도가 넘었어요. 그러다가 지금 아까 이십이 도까지 떨어지고 뜨거운 공기하고 찬 공기하고 많이 만나나 봐요. 저 위에서 어디서. 네, 하여튼 천둥번개 토네이도 치는 오클라호마에서 대파리 아빠 민이었습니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